오늘 뜯어볼 소설 아니죠. 오늘 찢어볼 소설은요, 즉사치트가 어쩌구라는 소설입니다. 제가 이 작가분을 모르지만 뭐 만날 일도 없고 제 영상을 볼 일도 없기 때문에 맘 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여러 지뢰작이라는 여러 라이트 노벨을 봤거든요. 제 라이트 노벨을 뭐 좋아하는 편이고, 사실 일본 작품에 관해서도 이제 굉장히 일본 작품만의 그 매력이 분명 존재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오타쿠기도 하고요. 하지만 놀랍게도 이 작품은 이제 대단했어요. 왜냐면 내가 지뢰작이라는 라이트 노벨을 봤을 때 실제 막상 보면 그 초반 부분까지는 나쁘지 않았어. 이런 게 많았어요. 실제로 그 방어력에 뭐 어쩌고저쩌고 올인했다. 이것도 사실 뭐 봤을 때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았고, 심장 박동 소리로 그 개 적 죽이는 그거 있잖아. 그 마와 뭐 하여튼 뭐시 그것도 막상 봤을 때 그렇게 뭐 이거 이 정도면 사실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은데 글을 못 쓰는 건 아니다 라는 걸 생각을 했거든요. 이 작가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글을 못 써요. <laughs> 글을 못 쓰는 사람을 진짜 오랜만에 봤는데, 이렇게 정식 번역된 작품 중에서도 글을 못 쓰는 사람이 있을 줄은 몰랐어. 글을 못 씁니다. 대단하신 분이죠. 아마 이 매출의 98% 정도는 이거 일러스트 작가 누구냐? 나루세 치사토시 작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되게 아쉬운 말인데 일러스트조차 그렇게까지 매력적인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하다못해 일러라도 뭔가 좋을까 했는데 일러도 사실 뭐 그렇게까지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물론 이 소설보다 훨씬 좋습니다. 당연하지만 이 소설보다 좋죠. 이게 내용을 보시면은 일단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테니까 내용을 잠깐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수학여행인가 뭐시기 여행을 떠나는 도중에 요게 버스가 이렇게 전복됩니다. 버스가 이렇게 전복되고요. 버스가 이렇게 전복되고 어디로 가? 어디로 갈까요? 이 세계로 가죠. 이 세계로 갑니다. 뭐 여기까지 나쁘지 않아. 자, 이러면서 버스가 전복된 상태에서 요렇게 주인공은 처음에 눈을 뜹니다. 씨발 1화 소제목 죽어 보이죠? 자, 이렇게 하면서 주인공 이렇게 하면서 딱 눈을 뜨는데 여기 버스가 다 난리나 있어. 버스가 다 난리나 있어. 그런데 자, 여기 보니까 이 반 친구들, 자기 반 친구들 있죠. 네, 물론 얘는 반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하여튼 반에 있는 사람들이 있죠. 반에 있는 사람들이 죄다 죽어 있습니다. 이렇게 으액 끼액 끼액 이러면서 이렇게 다 죽어 있어요. 얘네들이 다 뒤져 있고, 여기 보니까 저쪽에 보니까 저 와이번 제가 드래곤을 존나 열심히 그려볼게요. 잠깐만, 드래곤이 이렇게 와이번이라는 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와이번입니다. 와이번인데 이 와이번 <laughs> 자, 와이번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인공 이상하잖아. 얘가 이제 와이번이 막 덮쳐. 그러면은 얘한테 이제 주인공이 갑자기 여기서 죽어 라고 말하니까 죽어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자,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걱정하지 마세요. 저만 따라오십시오. 꽉 잡아, 꽉 잡아. 이러면서 여기서 죽어. 목표를 정하고 힘을 해방시키니까 뒤졌다. 와이번이 뒤졌다. 이러면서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죠. 아, 주인공이 이 세계로 넘어왔을 때 힘을 각성을 했고 그게 바로 저 죽어! 라고 말하면은 죽여버리는 힘이겠구나. 와, 주인공 존나 먼치킨이네. 아닙니다. 얘는요, 주인공은 원래부터 죽어라고, 그러니까 현실, 그러니까 이세카이 따위로 가지 않았을 때부터 요 능력을 갖고 있었어요. 요 능력을 갖고 있었지만 그 능력을 쓰기 귀찮고 능력을 써서 뭐 피곤하기 때문에 요 능력을 말을 안 해요. 요 능력을 안 써요, 평소에. 사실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다가 뭐 이 능력을 쓸 일이 솔직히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해. 우리 지금 현대사회에 살면서. 그런데 어쨌든 요러면서 이렇게 이제 와이번을 표 하고 죽여요. 자, 그러면 어떤 상황이냐? 지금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반 친구들 중에서 요 여자애, 반 친구들 중에서 요 가슴 큰 여자애 하나 있거든요. 히로인. 걔 하나 빼고 나머지는 반 친구들 다 뒤져 있어요. 반 친구들 다 뒤져 있고요. 그 다음에 와이번이 나타났다가 주인공한테 반갈죽 당해서 죽어버렸죠. 자, 그러면 요 상황이 어떤지 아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고등학생이야. 버스가 전복됐어. 이 세계로 왔어. 자기의 친구, 그 옆에 반 학생들은 다 죽었어. 와이번도 죽였어. 어쨌든 뭐 요 상황에서 주인공은 뭘 하냐? 주인공은 어떤 행동을 하냐? 주인공이요. 갑자기 휴대용 게임기를 꺼내가지고 몬스터 헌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주인공을 표현하는 방식이야, 얘들아. 알았어? 이 주인공을, 이게 주인공이라고. 알았어? 네. 이게 개연성이고, 이게 주인공의 이게 캐릭터 메이킹이야. 아시겠습니까? 잘 보고 배우세요. 여러분 보고 배우시라고 이 작품 갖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나는 반 학생들이 죽건, 이 세계로 가건, 뭐 괴물이 나오건 난 상관없다. 나는 몬헌을 할 거다. 뭐 요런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그나마 알 수 있는 게 뭐냐? 주인공의 성격을 알 수 있죠.
주인공의 성격. 이게 좀 미친놈인가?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까지만 하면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주인공의 성격이 이렇다면 조금 납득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모든 거에 무관심한 성격. 세상 모든 것에 무관심하고 강력한 능력을 지니고 있지만 이제 세상의 그 감정이 마모되어 있기 때문에 능력을 안 쓴다. 쓸 필요성을 못 느낀다. 요게 주인공의 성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몬헌을 하는 것까지는 그래, 와, 요게 캐릭터를 표현하는 하나의 방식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나도 여기까지 커버를 치려고 했어. 그런데 작가 새끼가 병신이 내 그 필사적인 노력의 커버를 무시하고 독단적인 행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뭐냐, 여기서 토모치카라는 히로인 가슴 큰 여자애가 살아있거든요. 얘는 살았어요. 주인공이 와이번을 죽여서 살았는데, 자, 이제 여기서 <laughs> 저기 처음에는 얼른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러면서 막 몬헌 막 이렇게 주인공 말려. 야 주인공아, 애들 씨발 반 애들 다 뒤졌고 여기 이 세계로 왔는데 빨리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데 주인공이 아 좆까 꺼져 이러면서 몬헌만 하고 있어. 그러면은 정상적인 반응, 얘는 정상인이잖아. 이 여자애는 빨리 나가라고 하는 걸 보니까 얘까지는 정상적이잖아 그래도. 그지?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하고 있다가 아, 아까부터 보고 있었는데 너무 못하는 거 아니야. 아, 지금 내 반 친구들 다 뒤지고 씨발 이 세계로 왔고 씨발 뭔 상황인지 모르고 존나 눈앞에 있는 이 남자 새끼는 씨발 갑자기 병신이 갑자기 뭐 가방 속에서 뭐 몬헌 게임기 꺼내서 몬헌을 처하고 있는데 아, 어떻게 하지? 살아갈 궁리를 안 하고 그냥 이 새끼 게임하는 거 보는 니가 족밥이네? 왜 이렇게 못하냐? 라고 하면서 갑자기 랜스의 세 발째 에너지가 충전되는데 그게 무슨 말이지? 이렇게까지 막 이러면서 아, 랜스를 다루기가 너무 어렵다 이러면서 그거 부시도 스타일이지 스트라이커 스타일로 바꿔보는 게 어때? 이러면서 이 게임에 대해서 조언을 해주기 시작해요. <laughs> 아씨, 글 너무 잘 쓴다 진짜. 아, 정말 이게 글이지. 아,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 와, 씨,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이러면서 이제 게임에 대해서 토의하기 시작합니다. 자, 보입니다. 아, 이제 제가 이거 쓴, 여러분 이거 제가 조작한 거 아니에요? 진짜 이 소설에서 나오는 장면이 한 페이지 전체를 자, 요렇게 오, 대단해. 그리고 아문으로 너무 공격만 하는 거 아니야? 랜스 장비랑, 아, 여러분 몬헌 가이드북 아닙니다. 몬헌 인벤 뭐 랜스 잘 다루는 법 그거 보시는 거 아니고요. 소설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자, 랜스 장비라면 3회 공격을 할 수 있을 것 같을 때 2회 공격. 아, 그러니까 콕콕 요걸 콕콕 두 방만 찌르고 가드를 하라 이거지. 오, 훌륭합니다. 그래서 이 가드를 하고 같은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아, 더 이상 읽지 맙시다. 더 이상 읽지 말고. 네, 아무리 내 반 친구들이 뒤져나가는 상황에서도 저 새끼가 게임 못하는 건 눈이 막 빠질 것 같아서 못 보겠다. 이런 느낌인 거 아니야. 진짜 글 너무 잘 쓴, 글을 참 잘 쓰시네요. 저는 이거 애니아까지는 안 됐죠. 이거 애니아까지 됐으면 안 됐는데 애니아까지는 안 됐다고 믿겠습니다. 만화화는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코미컬라이즈화까지는 된 걸로 알고 있지만 뭐 어쨌든 이분이 한국 웹소설판에 와봤으면 좋겠네요. 아, 한국 웹소설판에 와서 이거는 사실 독자들의 그 즉각적인 피드백이 안 오잖아요. 진짜 막 어우 씨 한번 니가 진짜 한 3화부터 막 4화부터 27화까지 조회수 1 그게 나거든? 조회수 1로 막 올라가는 그거를 한번 겪어봤으면 한번 좋겠네요. 정말 대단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업계가 이걸 출판했다고요? 훌륭하네요. <laughs> 훌륭하다고 알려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즉사 어쩌구 찢어보기는 끝을 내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